한 손엔 휴대폰을, 어깨엔 서류 가방을 메고 또 다른 한 손엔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바쁜 걸음을 재촉하는 도시의 아침 풍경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들의 행동 패턴과 내면의 욕구를 빠르게 이해하는 것이 제품 성공을 약속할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게 프리미엄 휴대폰이란 blah blah blah다. 프리미엄을 갖는다는 것은 정말 매혹적인 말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가지고 있는 흔한 제품이 아니라 알려지지 않았던, 그리고 남들과 다르고 차별화를 구할 수 있는 나만의 솔루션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세대가 변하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소비가 위축되어도 소비자들은 특정 제품을 구매하는 성향이 의식했든 못했든 간에 여전히 남아있는 듯합니다. 거울을 보는 남자, 색조 화장품 등 다양한 남성용 패션 액세서리가 롯데백화점의 매출 전년 대비 30-40%까지 증가됐다는 자료만 보더라도 그렇죠. W780은 이같이 나를 위해 투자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분들과 함께 디지털 피로감을 호소하는 분들에게 크게 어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나와 당신에게 비싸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하는 제품, 바로 W780에서 눈을 못 떼는 이유입니다. 이 제품은 해외에서 극찬을 받았던 울트라 에디션의 후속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울트라 터치에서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3D 효과의 평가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또 새로운 제어 기술인 제스처와 여기에 향상된 사진 촬영 편집 기능과 주소록 통합 등을 가능하게 해주는 터치위즈 사용자 제어법이 세계인들의 탄성을 자아냈죠. W780은 바로 그 제품의 사양을 좀 더 높인 최신 버전으로서 국내 시판이 결정된 제품이죠. 과연 프리미엄이란 타이틀에 맞는 내공을 갖췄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매끄러운 바디라인, 조화로운 골드와 베이지의 투톤 컬러, 금박 귀금속 세공을 한 듯한 디자인이 슬라이더를 열 때마다 빛을 발합니다. 여기에 위치한 카메라의 숫자를 한번 보세요. 무려 800만 화소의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면 디지털 카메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죠. 사진의 품질에서 보시듯 피사체에 따라 촬영 옵션이 자동 설정되는 자동 장면 기능과 오토포커스, 얼굴 인식, 손떨림 보정 등 다양한 옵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슬라이드를 열어서 촬영할 때 오목하게 들어간 키패드 부분이 손가락을 받쳐줘서 안정적인 그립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플래시와 카메라 렌즈, 셀프 촬영용 거울이 나란히 위치해 있음과 동시에 사용하지 않을 땐 슬라이드 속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외부 충격과 오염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가 되죠.
W780에선 세 가지 스타일의 UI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 중 포토 전화번호부 화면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포토 컨택은요, 사진에서 원하는 영역을 선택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하고 이 영역을 터치하면 바로 음성통화와 영상통화 또는 메시지를 즉각적으로 보낼 수 있게 되죠. 슬라이드를 내리거나 폴더를 열지 않고 바로 작업할 수 있는 직관적인 2.8인치 터치 액정을 탑재한 풀터치폰. 이에 더해 첨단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소비자들까지 고객층으로 확보할 수 있는 키패드도 함께 달려있죠. 빠른 작업을 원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이 키패드 덕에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되돌아가기 중간 버튼을 봐주십시오. 무선 인터넷 버튼이 있던 자리죠. 시행착오에 대한 빠른 전환을 유도할 수 있도록 해서 제품 사용에 두려움을 덜었다고 할까요? 기계적인 키가 없는 휴대폰을 사용해본 사람이라면 그 키를 찾지 못했을 때 당혹감과 좌절감을 익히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UI에 관한 친절함은 여기서 그치지 않죠. 제스처란 기능을 봐주세요. 홀드 버튼을 누른 후에 해당 화면이 나타나면 손가락으로 화면을 터치해서 파란색 그림대로 반원 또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다이얼, 메뉴, 음악, 전화번호 검색, 메시지 작성 등을 선택할 수 있는 제스처가 디스플레이에 나타나죠. 꼭 잠금 상태가 아니더라도 기본 대기 화면에서 홀드 버튼만 누르면 이 같은 바로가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는 맞춤형 매뉴얼로 제스처에 따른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값어치를 배가시켜줄 1600만 컬러 AMOLED가 탑재돼 있어 다양한 각도에서 선명하고 또렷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만큼 제품의 두께가 슬림해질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해 준 것이죠. 풀터치 휴대폰은 통화 중 자동으로 터치 잠금이 설정됩니다. 바로 뺨과 밀착되기 전 근접 센서가 작동하기 때문인데요. 여타의 터치폰들은 통화를 하다가 전화번호 검색 등 메뉴를 사용하려면 홀드 버튼을 자주 눌러야 해서 불편한 경우가 따랐죠. 하지만 W780은 근접 센서가 탑재돼 있어 홀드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단말기를 귀에서 떼면 자동으로 터치 잠금이 해제됩니다. 그 밖에 이 제품은 지상파 DMB를 통해서 이동 중에 TV를 시청할 수 있고요. 외장 메모리 micro SD 슬롯을 지원해서 8GB까지 저장 용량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네, W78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